예, 오늘 제목은 한 해를 보내기 전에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우리 십이월 첫 주 어, 주일이고 이제 한 달 남짓 어, 올해가 남아있는데요. 어, 이때가 우리 한 해를 돌아보기에 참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새로 다가오는 내년을 마음속에 기대하고 우리가 소망하고 어, 계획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어, 마음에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올해는 이렇게 어, 벌써 거의 다 갔으니까 내가 이제 내년에 새로운 계획을 세워서 원래 부족했던 것을 어, 내년에는 좀 잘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우리 가질 수 있겠는데요. 그것도 참 좋은 어, 생각입니다. 에, 그런데 에, 그거보다 또 한 걸음 더 나가서 어, 이 남아있는 한 달 동안 그동안 미흡했던 것, 부족했던 것을 내가 좀 고치고 또 보충하고 어, 그렇게 이미 내가 내년을 맞이하기 전에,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한 걸음 먼저 새로운 결단을 하고 실천을 해나가서 내년 이천십팔 년이 다가오기 전에 좋은 기초를 놓고 내가 새해를 맞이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마음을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어, 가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어, 생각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아말렉 족속과 전투를 하는 상황이 있고, 모세가 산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손을 어, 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전투의 결과가 이 손을 어, 들고 있는, 다시 말해서 기도하고 있는 어, 그것에 너무나 좌우되는 것을 어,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한 해를 어떻게 마무리하며 또 내년을 어떻게 맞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 이 손에 지팡이를 들고 말이죠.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그 지팡이를 들고 어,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동안에 승리하고, 그 손이 내려와서 중단되면은, 기도가 중단되면 어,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이겨서 이스라엘이 공공하게 되는 이 상황이 이제 반복이 되었는데요. 그 반복되는 속에서 교훈을 받고 반드시 이 손을 들어야 되겠다. 손을 계속 들기 위해서 아론과 훌 같이 있던 사람들이 손을 잡아주기도 하고, 또 모세를 의자에 돌에다가 앉혀가지고 어, 계속 그 손을 들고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작은 조치 같습니다. 예, 별로 큰 조치 같지가 않아요. 예, 그냥 어, 다리를 좀 쉬게 하고 말이죠. 그리고 두 사람이 손을 붙잡아주는 것 같은 작은 조치였는데, 이 작은 조치처럼 보이는 것이 이스라엘 전쟁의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내년을 잘 참 출발하고 또 복된 한 해로 우리가 맞이하고 보내기 위해서 우리가 뭐 어떤 대단한 것이 필요하다기보다 오늘 이 산 위에서 모세와 아론과 훌이 했던 것 같이 훌이 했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 좀 약하여 있는 부분, 좀 부족한 부분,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알지만은 힘이 붙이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생각을 새롭게 해서 내가 꼭 서 있을 필요는 없지 않느냐 말이죠. 앉아서도 손을 들고 기도할 수 있지 않느냐 말이죠. 꼭 내 힘으로 내 팔을 들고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두 사람이 옆에서 한 팔씩 잡아주면 되는 거 아니냐 말이죠. 예. 생각을 좀 바꾸어서 그 부족했던 것을 어, 보충하고 말이죠. 그것을 보완을 해가지고 할 때 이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큰 차이를 가져왔어요. 그 전쟁 전체의 승리, 이스라엘 전체에 이기고 지는 것이 말이죠. 그 작은 변화에서 비롯됐다는 사실을 이렇게 기억하면서요. 오늘 이 마지막 남은 한 해를, 아, 한 달을 어떻게 우리가 보내며 또 내년을 어떻게 우리가 준비하고 맞아야 되느냐 하는 교훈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아말렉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어, 그런 어, 족속입니다. 이스라엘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의 능력이 많이 나타나서 주변에 있는 많은 족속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그러나 아말렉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신명기 십오 장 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피곤할 때 떨어져 있는, 뒤에 떨어져 있는 약한 자들을 쳐서 먼저 이스라엘을 공격해온 그런 족속이었어요. 하나님의 대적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세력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중에 너희들이 안식을 얻으면 이 아말렉의 이름을 천하에서 도말하라는 명령까지 나중에 주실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또 하나님의 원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아말렉과 같은 존재가 우리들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의 팔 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말이죠. 이스라엘이 약할 때, 피곤할 때 그 약한 사람들이 있는 뒷부분, 그 약점을 파고들어서 공격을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세력, 이 아말렉과 같은 마귀가 말이죠. 우리의 대적이 우는 사자와 같이 약한 곳을 찾아가지고 덤벼들어서 말이죠, 물고 뜯고 그렇게 찢는 그런 존재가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마귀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힘입어 이 땅을 살고 복되게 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이 성도들의 삶을 마귀는 얼마나 훼방하고 방해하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은 우리 성도들에게 권면하기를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렇게까지 말씀했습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진리로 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의지해서 무장을 잘해야만 이 마귀를 대적할 수 있다. 마귀는 굉장히 교활하다. 궤계를 가지고 있다. 너희들의 빈틈을 파고든다. 너희들의 약한 부분을 잘 알고 있다. 너희들의 약점을 활용하고 환경을 알고 너희들의 지나간 그 경험들을 다 활용해서 너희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마귀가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근신을 하고 정신을 차리고 진리로 무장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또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너희들은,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 순복을 하면서 마귀는 대적을 하라 그랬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를 피하지 말고 마귀를 대적을 하라. 마귀를 무시하지 말고 마귀, 너 마귀지 하고 이 마귀가 역사하는구나 이렇게 대적을 하고 마귀야 물러가라. 내가 너 원하는 대로 하지 않겠다. 이렇게 해서 마귀를 대적해서 그러면 마귀가 우리에게 오히려 물러갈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아말렉을 인해서 싸워야 했듯이 우리 성도들은 마귀가 구원받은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 특별히 더 역사에서요, 에, 그렇게 우리를 어, 굴복시키고 우리를 아주 그냥 상하게 하고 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지 못하도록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을 알고 우리가 에, 이 주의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는, 마귀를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었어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그 손을 올렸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올렸어요. 우리에게는 이 하나님의 지팡이와 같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에게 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이 소원과 간구가 올려질 때 능력 있게 우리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하는 하나님의 지팡이와 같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가를 때 말이죠. 음, 이 지팡이를 모세가 그 홍해를 향해서 뻗게 하셨어요. 예, 그 지팡이에, 예, 지팡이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여 내고, 예, 우리를 예, 그 사망의 권세에서 풀려나오게 하고, 그리고 이 마귀의 권세에서, 사탄의 권세에서 나와서 우리 하나님의 빛의 나라로 그렇게 옮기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그 이름의 능력을 의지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그래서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겠다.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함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을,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기도할 뿐 아니라 아버지께도 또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도 가고 주님께도 가고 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이십사 절에도 마찬가지예요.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그랬어요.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큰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능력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 모세의 팔이 내려오면은, 예, 이 기도를 중단하게 되면, 기도를 쉬게 되면은 마귀가 힘을 얻고 말이죠. 마귀의 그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공급되지 않아서 산 밑에서 여호수아 군대가 싸움을 하고 있는데, 아말렉과 전투를 하고 있는데 이 손이 내려오면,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는 거예요. 손이 올라가면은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이기고, 하루 종일 손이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피곤해서 말이죠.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요. 모세가 사람의 한계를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성경에 나오는 그 어떤 인물도 초자연적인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부르고 경험했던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경은 저와 여러분과 똑같은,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인간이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이 연약하듯이, 우리 마음이 연약하듯이 성경에 나오는 그 어떤 인물도 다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그들도 우리하고 똑같은 어려움과 어떤 한계를 가지고 어떤 문제를 가지고 그렇게 살았는데, 그들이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 가까이, 하나님과 의지해서 경험할 수 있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세가 노인입니다. 그리고 이 팔을 우리가 우리도 팔을 그 지팡이 들고 도대체 몇 분이나 들고 있, 있을 수 있겠어요? 예, 손이 내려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꼭 마찬가지예요. 예, 우리도 꼭 마찬가지. 예, 그 기도 생활 하려고 좀 기도하면 좋은 줄 알지만은 피곤해서 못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피곤해요. 예, 힘이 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손이 자꾸 내려오는 거예요. 그 기도의 손을 내리면은, 예, 그러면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의 원천을 우리가 연결을 못 해가지고, 예, 그래서 마귀를 이길 힘도 없고 마귀를 이길 지혜도 없고, 예, 그렇게 예, 밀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에 실패할 때 우리의 영적인 삶 전체가 어려워지는 거죠. 여러분, 이 작은 일 같은 거, 이 기도 손이 내려오는 그 작은 일이 작은 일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에게는 작아 보이지만은 작지 않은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이런 기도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작은 것 같지만은 작지 않습니다. 그것이 우리 전체 생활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작은 것 같지만 작지 않은 일들이 또 있어요. 그게 또 하나가 있다면 우리 어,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귀의 유혹에 빠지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게 작아 보여도 마귀가 유혹하는 대로 우리가 걸려들고 그 덫에 자꾸 빠져들면은, 그러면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풍성한 은혜에서부터 우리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자꾸 거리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기도에 손을 들어서 하나님과 붙어 있어야 되는데 마귀는 자꾸 함정을 놔가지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자꾸 담이 생기게 해가지고 말이죠. 그래서 우리의 능력을 빼앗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빼앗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좋은 선물들이 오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일들을 마귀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탐욕에 우리 마음을 내주고 방탕의 마음을 내주고 교만의 마음이 빼앗, 교만한 마음이 들어와 있고 불평하는 입술이 되고 마음속에 미움을 품고 있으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좋은 것이 가로막혀서 말이죠. 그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좋은 것이 다 가로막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가서 이 장에 오 장에서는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는 말씀이 있어요. 포도원을 허는 여우를 잡으라. 아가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포도원에 꽃이 피었다는 거예요. 꽃이 피면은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데 문제는 큰 어떤 무슨 맹수가 와서 문제가 아니고 작은 여우가 문제라는 겁니다. 작은 여우가 와서 포도원을 그 밑에 줄기를 갉아버리면은 그 꽃이 많이 폈는데도 열매를 못 맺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원의 열매가 많이, 포도를 많이 거두려면 작은 구멍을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작은 여우가 들락날락하는 그 구멍을 막아야지 포도원의 열매가 풍성하게 된단 말이죠. 우리의 삶 속에 작은 구멍이 있어요. 부주의하게 우리가 구멍을 이렇게 남겨두면 그리고 마귀가 들락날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유혹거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유혹거리가 너무 많아요. 우리의 시간을 낭비하게 하고 또 우리의 신경을 딴 데 쓰게 하고 또 우리가 눈으로나 마음으로 범죄케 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가까이 있지 않습니까? 그 구멍으로 마귀가 들락날락하면서 말이죠, 포도원을 갉아먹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들이 우리에게 오지 못하게 하도록 그렇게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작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간이 욕심을 내가지고 하나님이 그 많은 그 어, 어, 여리고성에 재물을 취하지 마라 말이죠. 그 여리고성의 재물은 다 하나님께 드린 것이니까 너희들이 취하지 말라 이렇게 했는데도 아간이 욕심이 나가지고 외투 한 벌, 금덩어리 하나, 은 얼마, 그게 욕심이 나가지고 그거를 챙기다가 말이죠. 그 다음 전투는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작은 성 아이인데 더 큰 성도 점령을 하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은 승리가 있는데 그 탐욕을 품어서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으로 넘어가니까 그 조그만한 것 좀 얻으려고 하다가 그 조그만한 욕심을 부리다가 하나님이 주는 큰 승리를 놓치고 말았어요. 그 이 작은 것들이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안에서 크고 풍성한 은혜의 세계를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뭐 무슨 대단한 일을 하려고 할 것이 아니고 우리 작은 것에 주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것에요. 그 기도의 손을 들기 위해서 돌의자 하나 갖다 놓고 말이죠. 두 사람하고 같이 손을 붙잡아서 그 손을 내리지 않도록 애를 쓰고 말이죠. 그 작은 일같이 보이지만은 그것이 승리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많은 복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 그 해방을 받지 않, 빼앗기지 않게 해서 여우가 들락거리는 작은 구멍을 막아서 말이죠. 내 안에 죄가 자꾸 들어오지 않도록, 내 안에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것들이 함께하지 않도록 말이죠. 그렇게 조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하나님 앞에서 큰 열매로 그런 변화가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생각을 조금 바꿔야 되는 거예요. 생각을. 그 모세가 만약에 손이 자꾸 내려오는데 그 피곤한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이거는 할 수 없는 일이다. 포기했으면은 전쟁은 지는 겁니다. 민족이 망하는 겁니다. 그 손을 내리지 않기 위해서 말이죠. 할 수 있는 거는 다 생각을 좀 바꿔야 돼요. 손을, 그 지팡이를 들고 말이죠. 그 손을 들고 있는 게 중요한 거지 앉느냐 서느냐는 거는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 서 있기 때문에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앉는 거예요. 그 꼭 해야 되는 그것이 아니면은 좀 바꿔도 되는 거예요. 꼭 해야 되는 것을 위해서 아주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지 않는 것은 좀 바꾸고, 꼭 해야 될 일을 할 수 있기 위해서, 꼭 해야 될 기도를 하기 위해서 다른 거는 좀 정리를 하기도 하고 말이죠. 다른 거는 좀 바꿔서 말이죠. 꼭 해야 되는 기도의 자리에 나가고, 꼭 피해야 되는 일은 피해버리고 차단을 하고 막고 이렇게 그 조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것은 큰 결과를 가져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새벽 기도를 하려고 결심을 해도 피곤하니까 안 되잖아요. 그죠? 피곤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 뭐 어쩔 수 없다 그렇게 하고, 물론 어떤 사람은 생활 전체가 너무 분주해서 새벽 기도가 좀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할 만한데도 안 되는 분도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생각해 보면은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예, 방법이 있어요. 어쨌든지 일찍 자야 돼요, 일단. 그죠? 예, 일찍 들어누우면 <laughs> 됩니다. 아, 그 일찍 들어눕지를 못하겠는데, 아, 그러면은 뭐 밥을 많이 먹고 자든지, 우유를 한 사발 마시고 자든지, 잠이 오게 해가지고 자는 거예요. 예. 그 작은 조치입니다. 그 우유 한 사발 마신 것이 그 사람 신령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 신령한 사람이 되는 게요, 뭐 대단한 게 아니고, 이 모세는 돌 위에 앉아가지고 승리했습니다. 할렐루야. 돌 위에 앉으니까 영적인 승리가 오고, 영적인 승리가 오니까 전쟁의 승리가 왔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우유 한 사발 마시든지, 땀을 내가지고 잠이 오든지, 하여튼 일찍 자가지고 말이죠. 그래서 아침에 눈이 뜰 수 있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기도를 하면은 그 영적으로 이기기 시작하고, 영적으로 이기면 모든 범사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리고 모세가 그 손을 드는 데 있어서 말이죠. 이 손을 드는 데 있어서 꼭 자기 힘으로만 들으라는 법이 있습니까? 예, 들고 있으면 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사실은 모세 옆에 아론과 훌이 있었거든요. 예. 그 사람들 가만히 있었어요. 처음에는 모세 혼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사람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아니, 모세가 손을 올려야 될 텐데 모세 손이 내려오면 안 되는데, 아니 또 내려오네. 아, 이렇게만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니, 모세 손이 또 내려온다. 이제 졌다. 어떡하자. 모세의 힘을 내소서, 모세의 힘을 내소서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랬어요. 예. 아니, 자기들이 좀 같이 잡지. 처음부터 자기들이 좀 같이 잡지. 예. 그래서 손이 안 내려왔을 텐데. 그래서 나중에 깨달았어요. 아, 모세 손을 모세만 드는 게 아니구나. 우리가 같이 들자. 예. 한, 한 팔씩 들었습니다. 뭐 한 팔씩 드니까 에, 할만하잖아요. 그래서 손이 들려서 내려오지 않으니까 승리가 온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생각을 좀 바꾸라는 거예요. 꼭 해야 되는, 우리가 영적인 삶의 승리를 위해서 꼭 해야 되는 그 일을 위해서 다른 거를 좀 바꾸고 말이죠. 생각을 좀 바꿔서 꼭 할 것을 하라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승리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는, 그게 하나님하고 가까워지면 이기는 거고 승리고, 하나님과 멀어지면 실패고 지는 겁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자리를 우리가 꼭 가져야 돼요. 기도는 하여튼 해야 됩니다. 기도는 할 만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죄는 구멍을 틀어 막아야 됩니다. 죄의 구멍을 틀어 막아야 돼요. 그래야지 좋은 것이 옵니다. 하나님은 좋은 선물을 많이 예비하셔도 죄의 구멍으로 뚫려서요, 너무나 많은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 죄를 막기 위한 여러 가지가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성경 구절을 읽다 보면은 아, 죄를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다는 시편 기자의 고백도 있고요. 또 내가 청년의 정욕을 피하기 위해서 깨끗한 마음으로 주를 부르는 자들과 함께하라는 그런 명령의 말씀도 어, 있습니다. 네. 또 욥과 같은 사람은 자기 눈을 계약을 맺어서 말이죠. 자기 눈에 계약을 맺어서 보지 않아야 될 것을 딱 정해놨어요. 그래서 어, 처녀를 쳐다보지 않기로 한 그런 욥의 결단도 있습니다. 또 어, 잔치를 베풀고 나면은 그 잔치를, 그 생일 잔치를 할 때 자녀들이 생일 잔치를 하면서 에, 그 마음속으로라도 죄를 지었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다음 날 불러서 어, 아침에 번제를 드리고 말하자면 예배를 드리면서 회개도 시키고 회개하고 이렇게 하는 시간을 아주 정규적으로 정해놨어요. 회개하는 시간을 정규적으로 정해놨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생일 잔치에 좀 뭐 마시고 먹고 막 마음이 좀 방종하기 쉬운 그 순간에도 이 자녀들의 마음이 건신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요셉은 말이죠, 어, 유혹하는 여자가 있으니까 어, 어, 함께 있지도 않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예 그 같이 그 공간에 있지 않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피하는 겁니다. 그렇게 미리 피하는 거, 아주 그 상황 자체를 아예 미리 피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셉이 죄를 피하고 이긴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오 절에 보면 어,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 부부 사이의 건데요. 서로 분방하지 말라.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해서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예. 이는 너희의 절제 못함을 인하여 사단으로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사탄이 이 시험할 수 있기 때문에 육체의 욕망으로 시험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부는 항상 분방하지 말고 같이 있고 말이죠. 혹시 기도하기 위해서 특별한 어떤 이유가 있을 때는 혼자 있고 이렇게 해도 되지만은 시험에 빠지지 않는, 시험을 아예 절, 그, 막기 위해서는 그 절제하는데 우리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막기 위해서는 꼭 어, 다시 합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환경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그죠? 예. 시험에 들 그 환경을 미리 피하고 차단하는 그런 조치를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죄를 이기는 그런 어, 통뼈가 아닙니다. 그 환경이 자꾸 우리를 유혹하는 환경이 있으면 그걸 아예 피해서 말이죠. 다른 곳으로 가든지 누구하고 같이 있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죄를 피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게 작은 것 같지만은 바로 그런 것을 우리가 어, 주의할 때, 예.
우리의 삶에 우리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큰 은혜들을 놓치지 않고 우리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해를 보내기 전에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고, 그리고 마귀의 유혹을, 시험을, 또 죄의 유혹을 우리가 멀리하고 이 한 해를 하나님 앞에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를 소망 중에 맞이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작은 것에 신경을 쓰는 거죠. 작은 것에. 그러나 그것이 작지 않다 이 말입니다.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작은 일들에 주의해서 복을 빼앗기지 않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는 남은 한, 한 달이 되고 또 다가오는 새해가 될 수 있기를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이제 올해 마지막 어, 한 달 우리 앞에 에, 있는데 주님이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감사한 것도 많고 또 우리 하나님 앞에 어, 회개해야 될 우리의 허물과 죄를 어, 보게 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어, 지치고 또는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면서 하나님 앞에 에, 우리가 꼭 서야 되는 주님 그 자리에 있지 못하고 꼭 아버지 들어야 되는 그 손을 들지 못하는 주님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에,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작아 보이는 일들을 소홀히 하게 되면서 하나님 앞에 특별히 우리 기도의 자리를, 기도의 그 손이 아버지여 처져서 우리가 연약하게 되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작아 보이는 것이지만 그 손이 올려 있느냐 내려오느냐, 주님 거기에 따라서 이스라엘은 승리도 하고 또 패배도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일에서 꼭 승리하게 하시고 성공하게 하시고 성공하여서 우리 영적인 삶 속에 마귀를 능히 이기게 하시고 우리를 훼방하는 마귀 역사, 하나님 우는 사자같이 달려드는 마귀를 능히 우리가 밟고 주님께서 이기고 우리 하나님께로부터는 능력을 공급받고 지혜를 공급받고 선물을 얻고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충만함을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조, 좋은 것들, 선물들을 우리에게서 빼앗아가고 그 열매 맺는 것을 훼방하는 아버지 그런 어, 사탄의 역사가 있습니다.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 같은 것이 우리의 삶 속에 왔다 갔다 하고 출입할 때 무시로 출입하며 하나님 우리의 삶에 오는 풍성한 열매를 맺고 그 맺는 것을 어, 막고 있습니다. 그것을 빼앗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러한 것들 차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탐심을 타고 들어오기도 하고 우리의 방종한 마음을 타고 들어오기도 하고 우리의 마음의 교만을 통해 들어오기도 하고 불평을 통해서 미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 육체의 정욕을 통해서 주님 타고 들어오는 하나님이시여 이 작은 여우의 구멍들, 하나님 그 담의 구멍들을 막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복이 하나님 우리에게서 빼앗기지 않도록 주님이시여 그렇게 이 남은 한 해 동안에 한 해를 보내기 전에 아버지시여 우리 무엇을 행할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는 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시여 이, 이 마귀에게서 우리가 더 대적하고 마귀를 물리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유혹을 하나님 막고 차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한 해를 유종의 미를 거두게 하시고 다가오는 아버지 새해에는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아버지 좋은 기초 위에서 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할렐루야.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붙어서 열매 맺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손이 늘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모세와 아론과 훌이 산 위에서 그 기도를 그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전체가 승리하듯이 우리도 기도의 자리에 늘 아버지 지킴고 지혜를 다하고 하나님 생각을 다해서 그 기도하고 하나님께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전체가 승리하는, 또 하나님의 풍성한 어, 축복을 받는 주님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남은 한 달 동안에 좋은 유종의 미를 거두게 하옵시고 새해를 견고하고 튼튼한 기초 위에 출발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그 죄의 작은 구멍들을 잘 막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결실을 얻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감사하고 고마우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